80년대에 너무나도 유명한 가수인 조용필 씨라는 가수를 잘 아실 겁니다. 이분께서 부르신 많은 히트곡 중에서 많은 곡들이 있지만 킬리만자로의 표범이라는 아주 독특한 노래가 있어요. 노래도 노래지만 굉장히 웅장한 그 멜로디도 있고 더불어서 특징적이었던 것이 내레이션이 아주 강력하게 와닿았었는데 그 내레이션에 이러한 가사가 있어요. 이 큰 도시의 한복판에 이렇듯 철저히 혼자 버려진들 무슨 상관이랴. 나보다 더 불행하게 살다간 고홀한 사나이도 있었는데, 나보다 훨씬 더 고난스럽고 고통스럽게 살다가 죽어갔던 고홀한 사나이도 있었는데 이 정도의 삶이란 괜찮다라는 의미겠지요. 그런데 우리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 가운데 정말 이렇듯 고난을 당할 수 있을까? 이렇게 아픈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렇게 힘든 기간을 어떻게 견뎌냈을까 싶은 그런 인물이 있죠. 바로 우리 지난 주간 읽었던 욥기서의 주인공 바로 욥이 그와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욥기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해하는 욥기 전체는 절망과 죽음의 그 정말 암흑 같은 터널을 지날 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큰 복으로 이끌어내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의지하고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순결을 지키면 하나님께서는 더 큰 복으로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신다라는 그러한 주제로서 욥기를 많이들 이해하고 있지만 사실 이것은 욥기의 단편적인 주제 중에 한 단편이고요. 실제적인 거시적인 안목에서의 욥기의 주제는 고통 뒤에 오는 축복, 그 뒤의 이야기, 그러니까 욥기는 고통당하는 인간이 갈망하는 하나님의 실존과 인간 존재의 한계적 상황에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극단적인 어려운 상황이죠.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의 하나님 부재하는 것 같은, 실제 욥이 느끼는 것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고통을 당하고 너무나 처절한 상황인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지 않아요. 사실 그러나 하나님은 욥을 보고 계셨고요. 욥의 아픔을 체험하고 계셨고 욥의 소리를 다 듣고 계셨지만 고난당하는 욥에게 있어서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았고 하나님은 느껴지지 않았죠. 그러한 하나님과 나와의 괴리가 느껴진 내 믿음과 믿음의 삶과 현실의 괴리, 내가 믿고 하나님을 따라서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고 그 말씀 안에 거했는데 왜 나의 삶은 이렇게 고난 속에 있는가, 비탄함 속에 빠져 있는가라는 그 괴리 속에서 신앙인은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모습을 욥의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특별히 욥의 이러이러한 결심과 결단을 통해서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을 37장 이후부터 구체적으로 기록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욥이 고난당하는 그 상황 가운데 욥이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마음 상태와 심리적인 상황 가운데서 영적인 상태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었고 갈망했고 거기서 찾았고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가, 갈등했는가, 아파했는가라는 것을 있는 그대로 모습을 살피면서 그 자체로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그 안에서 우리들의 어떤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 것이죠. 욥이 일정 부분의 어떤 메시지를 이렇게 이렇게 사십시오라고 전해지는 그 메시지가 아니라 욥의 삶 그 자체를 통해서 우리가 체휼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거시적인 의미에서 욥기의 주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킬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인간은 하나님의 신뢰에 대해 어느 정도 어디까지 유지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사탄과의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지요. 사탄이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것은 사람들이 욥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믿고 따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니까 저들이 욥이 하나님을 따라 사는 것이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내리셨던 그 보호의 울타리를 걷어내시고 축복을 걷어내시고 주셨던 모든 것들을 다 뺏어가시면 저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장 9절과 10절에서 사탄이 이야기하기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울타리로 보호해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셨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지, 만약 그것을 걷어내시면 그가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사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탄의 이러한 참소는 욥에게만이 아니라 오늘날 살아가는 신앙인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물어야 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왜 믿는가? 왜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어. 그러니까 사탄의 생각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것은 바로 사탄의 생각입니다. 사탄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은 뭘까요? 아니야. 그러지 않아도 욥은 나를 사랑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나를 따를 거야. 나를 신뢰할 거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시는 생각이고 기대하시는 믿음의 생각인 것입니다.
물질, 건강, 명예, 인간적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잘되고 행복해지는 것, 이런 외면적인 것보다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 자체에 집중하시기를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탄의 참소 공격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욥을 통해서 사탄의 공격이 완벽하게 무너져 버립니다. 욥은 그의 모든 소유를 잃고 자신의 10명의 자녀들 전부 잃은 상황에서도 믿음의 신실성을 지키지요. 그가 고백합니다. 1장 21절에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으니 알몸으로 돌아갈 것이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 것이니라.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갔지만 욥은 그 신실성을 지킵니다. 더불어서 두 번째 시험이 일어나죠. 두 번째 시험은 욥의 몸에 병을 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것까지도 허락해 주세요. 테스트를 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 두 번째 시험을 마치고 난 다음에도 그 아내가 정말 하나님 비판하고 죽어버리라라고 이렇게 아내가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의 한 말이 하는 것과 같도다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넉넉한 믿음의 모습을 욥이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도발은 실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승리를 욥을 통해서 얻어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탄의 도발은 실패했고 시험은 지나갔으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일으켜 세워 주시면 됩니다. 다시 욥에게 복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욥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수고했다, 시험 잘 견뎠다, 내가 사실은 널 테스트한 거였다. 내가 더 큰 복을 내려주마, 건강하게 해주마, 회복시켜주마, 가정을 새롭게 하마, 자녀들을 주마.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시고 나타나시면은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았다는 게 욥기서의 결론이에요. 분명 2장까지 해서의 모든 시험은 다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3장에 하나님께서 강체의 얼굴을 비치시면서 욥아 수고했다. 네 믿음이 크구나. 너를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았다. 사탄이 졌다. 너를 통해서 승리했다. 하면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사탄의 도발에 따른 결과 외에 하나님은 욥에게 더한 것을 기대하고 계시고 더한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욥기는 3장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모든 재산을 잃고 자녀들마저 몰사하고 병에 걸리고 아내마저 비판하고 있지만 그렇게나 의연하게 믿음을 지키던 욥이 3장부터 태도가 바뀌어요. 태도가 바뀌어버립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도 읽었지 않습니까? 그는 2장 마지막 13절에서부터 7일 동안, 밤낮 7일 동안, 밤낮이라는 것 정말 7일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것이 있죠. 영원의 숫자입니다. 맨 심연에 깊이 있는 정말 고통을 체휼할 때 정말 너무나 많이 체험한, 근데 밤낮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정말 잠도 자지 못하고 그 고통의 깊이를 표현하는 7일 동안 친구들이 곁에 있으나 그들이 욥에게 말 한마디 붙이지 못합니다. 그 역시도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침묵합니다. 고통 가운데 그 고통을 되뇌이고 자신이 살아왔던 그 지난 날들을, 주마등 같은 일들을, 자녀들이 몰사했던 일들, 그 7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던 욥이 7일 후에 자신의 삶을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절망을 경험한 후에 이러한 일들이 왜 내게 일어났을까? 이와 같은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게 될 때 사람은 더 큰 절망 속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절망 그 자체는 충격이지만 그 충격을 처음 받았을 때 매우 낯설기도 하고 담담하게 이겨낼 수도 있어요. 욥의 모습이 1장과 2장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계속적으로 되뇌일 때 왜 그랬지? 왜 그래야만 했지? 하나님은 왜 그런 거지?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무엇일까? 도대체 이유가 뭘까? 이유라도 알고 싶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난 걸까? 그것을 되뇌일 때마다 고통이 새롭게 곱씹어지고 그 고통의 깊이와 질량은 더 부풀어 오릅니다. 숨이 차고 답답해지겠지요. 인식에는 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틀 안에서 사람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틀이 깨져버리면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인식의 틀이 있어요. 믿음의 틀도 있습니다. 그 신앙의 틀이라는 것이 있는데 내가 알고 있고 믿고 있던 하나님이 있어요. 지금까지 의지했던 하나님의 인식의 틀, 신앙의 틀이 완전히 부서져 버린 상태가 돼버린 아노미 상태가, 영적인 아노미 상태가 욥에게 이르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러한 상태에 우리가 욥처럼 빠져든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서 이유 없는 불행이 우리에게 닥칠 수 있고 사업이 완전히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죽음의 병에 걸릴 수가 있고 또 젊은 자녀들이 사고가 일어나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이러한 이유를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빠져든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또 하나님께 무엇을 묻고 또 어떻게 그 상태를, 그 신앙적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견뎌낼 수 있을까요? 사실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하거나 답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찌할 수 없는 것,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으로 남겨두어야 합니다. 욥기도 해결적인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지는 않습니다. 신앙과 신학이 삶의 모든 것에 대해서 깨달음을 주거나 답을 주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욥에게 있어서요, 다시금 회복된다 할지라도, 다시금 일어선다 할지라도 그가 회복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재물이 다시 돌아오는 것, 질병에서의 회복, 죽었던 아들들은, 딸들은 살아 돌아올 수가 없잖아요. 이런 것의 부피에 비해서 다시 얻을 수 있는 것이 너무 작아요. 차라리 재산은 없어도 되고요. 건강은 조금 좀 못해도 되지만 죽었던 아들들이 살아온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건 기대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 하나님의 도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1, 2장이 사탄의 시험이었다면 3장부터는 욥에 대한 하나님의 시험이었던 거예요. 3장부터 37장에 이르기까지는 하나님의 시험이었던 거예요. 회복되어도 회복될 수 있는 것이 무의미해 보일 때, 그럴 때 욥은 나를 신뢰할까? 하나님을 믿을까? 욥은 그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길을 찾아낼 수 있을까? 이게 하나님이 욥에게 도전하시는 질문이죠. 1, 2장에서 위대한 신앙 고백했던 욥과 3장에서 탄식하고 있는 욥의 모습은 너무나 극명하게 비교되고 대조됩니다. 욥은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는 것으로 3장의 말씀을 시작하죠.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차라리 좋았을 것을. 더 나아가서는 내가 죽어버렸으면, 내가 이 죽음이라는, 욥에게 있어 죽음, 이 스올, 음부라는 것은 망각하는 세계인 거예요. 고통을 잊어버릴 수 있는 세계인 것이에요. 그 속에로 빠져들어가 내가 이 고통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그래서 지워져 버려버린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3장 4절과 5절에서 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이 날은 하나님의 창조의 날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 창조의 날 빛이 있으라 하셨는데 욥은 오히려 그날이 깜깜했더라면, 흑암에 덮였더라면, 이 세상이 없었더라면, 내가 없었더라면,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욥은 오히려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탄생을, 생일을 저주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세계도 거부하는 그러한 모습을 욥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밤낮 7일 동안 그 기간을 지나는 동안 무언의 시기를 보낸 욥은 내면으로부터 마치 화살이 그냥 쾅 하고 그냥 마그마가 터져 나오는 것처럼 분노와 비애 그리고 죽음을 통한 평온을 바라는 마음으로 뒤죽박죽 엉망진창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믿음을 갖고 있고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지금의 상황과 환경에 분노, 좌절, 불안 이러한 모든 것들이 뒤엉켜져서 뭔가 혼돈의 상태, 뭔가 표현할 수 없는 응집되어져 있고 터져버려야 되지만은 그걸 어떻게 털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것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말 그대로의 혼돈, 아노미, 그 상황 가운데 빠져져 있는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서, 만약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신앙을 지켜야 한다면 신앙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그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욥은 처음에는 고통이 임하자 기존의 신앙의 울타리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렇게 됐었어요. 하나님 믿고 따르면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셨어요. 그 신앙의 기준 틀이 바뀌지 않았어요. 변하지 않았어요. 질서가 지켜졌어요. 그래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응답해 주셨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율례를 쫓아서 자식들도 잘 가르치고 지키고 생일 때마다 제사 드리면서 잘못한 거 있으면 뭔가 회개하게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시고 지켜주시고 그 질서의 틀이 바뀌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깨져버렸을 때, 그러니까 욥기를 읽어보면은요, 우리 친구들 세 명이 나와서 욥에게 자꾸 이야기하고 강권하고 뭐 하는데 그 이야기가 틀린 이야기가 아니에요. 신명기적 율법의 틀 안에서 보면은 정말 맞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신학자들은 이것은 욥을 비판하기 위해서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용을 하거나 성거 금언으로 쓰기에는 부적절하다 이야기하는데 아니에요. 신명기적 사관 속에서 보면은 그들이 이야기하는 그 메시지들은 매우 맞는 말이에요. 그들이 하는 말도 맞고요. 욥이 하는 것도 많은 말도 다 맞아요. 둘 다 다 맞는 거예요. 근데 환경, 배경이 전통적 믿음의 틀 안에서 보면 그들의 이야기는 맞고, 지금 전통적 믿음의 틀이 깨져버린 상태에서는 욥의 이야기가 맞게 돼요. 이 두 개가 서로지간 부딪히는 것이죠. 성도들이 극심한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어려움과 그 문제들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충분히 이해하기 전에 우리는 쉽게 너무 해결하려고 하는, 단순하게 단편적으로 넘어가려는 경우, 기도하면 돼, 더 기도해야지, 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거야, 더 노력해봐, 회개해야 돼, 잘못한 거 찾아봐, 더 열심히 신앙생활해야지, 이렇게 해서 해결되는 문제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것들이 계속 내 속에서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나중에 폭발해버리면 그거 감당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의 삶 속에서 더 큰 시련이 올 수도 있어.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 믿음의 틀, 내 믿음의 그 규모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시험이 내게 닥칠 수도 있어. 그런 것을 염두하고 그러할 때도 나는 내 믿음을 지켜야지. 욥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안 보여, 하나님이 왜 말씀 안 들려주셔, 그가 토로하기도 하거든요. 하나님 저와 좀 얘기 좀 해보세요. 제가 묻는 거에 좀 답변 좀 해주세요. 직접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물론 하나님은 그것을 다 듣고 계셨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 우리도 원치는 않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질 수도 있거든요. 인생의 삶은 어떠한 일이 우리에게 닥칠지 몰라요. 그럼 여러분들이 면역 주사를 맞아야 돼요. 아, 내가 생각하고 있는 믿음의 틀 너머에서 하나님을 나를 시험할 때도 있겠구나. 그때 흔들리지 말아야지. 그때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으면 안 돼. 1장, 2장에서 그렇게 신실했던 욥이 별안간 격노하고 분노하고 항변하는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부인하는 듯이 욥이 말하고 있습니다. 1, 2장의 시험을 욥은 전통적이고 일반적인 신앙 고백으로 통과했지만 하나님은 때로는 3장의 시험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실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3장의 시험은 우리가 알고 있던 하나님, 우리가 들었던, 익히 알고 들었던 하나님, 믿음 안에서 인식하고 있던 하나님의 모습을 벗어난 시험이라는 거예요. 욥이 고통과 시련의 기간을 지나 이전 것보다 두 배의 축복을 받았다는 결론을 내기 전에, 아, 그 시련을 건너서 두 배의 축복을 받았어. 그러니까 우리 참고 견디면 하나님께 축복해 주셔라는 두 배의 결론, 이 축복의 결론을 내기 전에 욥의 갈등, 고통, 혼돈, 갈망, 호소, 그 욥의 그 아픔을 우리는 욥의 그 체험을 3장부터 37장까지 그 욥의 체험을 그대로 그대로 우리 스스로 묵상하고 체휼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훈련인 것입니다. 그게 말씀 읽기고 말씀을 내재하는 것이고 그 말씀 가운데 나를 대입시키는 것이고 그리고 면역주사 맞는 거예요. 그러할 때 내가 이렇게 조심해야 되겠구나. 내가 살아가야 되겠구나. 그러한 욥이 3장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있었어요. 재물들을 다 하나님께서 걷어가실 때 괜찮았어요. 심지어 자식들이 죽었을 때도 욥은 그 믿음을 지켰어요. 그런데 욥이 그것 넘어 두려워하고 있던 것이 3장에 임했거든요. 욥이 두려워하는 것이 있었어요. 차마 그거는 내가 잃으면 안 돼. 그걸 놓치면은 안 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꽉 붙들고 있는 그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지금 깨져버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것이 무엇일까요? 말씀 가운데 보니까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이 무엇입니까? 삶의 곤고함, 괴로움, 아픔, 친구들에 대한 배신감, 하나님에 대한 이해할 수 없음, 이질감이 느껴지는 하나님, 이러한 것들 속에서 욥이 두려워했던 것은 지금 내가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나에겐 불안만 있다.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힌트를 좀 얻는다면 마지막 끝까지 욥이 지키고 싶었던 건 뭐예요? 하나님을 놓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욥이 끝까지 의지하고 내가 정말 이것만은 버리면 안 돼.
소중히 하면서 지키고 지키고 지켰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 절대적인 신뢰, 그것만은 놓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3장에 이르러서 어떻게 했어요? 그것이 붕괴되어져 버려요. 하나님을 놓쳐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자리에 어떻게 무엇이 온 거죠? 불안만이 있구나. 하나님과의 단절 속에서 오는 절대 고독, 인간의 완전 밑바닥으로 떨어져 버리는 추락, 불안감, 절망, 그 신앙적으로 표현하자면 도저히 구원을 기대할 수가 없는 현실적인 심리적인 영적인 침체의 상태, 영적으로 붕괴된 아노미 상태, 하나님과의 완벽한 단절, 하나님에 대한 거부. 근데 이 완벽한 단절과 완벽한 거부, 이 욥이 느꼈던 이 절망은 누구에게 신약에서 이어집니까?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에게 그대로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부하심, 하나님과 완벽한 단절됨. 욥은 그것만은 원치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만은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만은 내가 꼭 붙잡고 살겠다. 내가 하나님만은 놓칠 수가 없다. 근데 그가 지금 이것이 깨져버리고 나니까 삶을, 자신의 생일도 저주하고 삶도 저주하고 하나님의 창조세계도 부정하고, 욥이 두려워했던 것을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본문이 1장에 나오는데, 욥이 두려워하는 게 무엇이냐면 자녀들이 생일일 때에 잔치를 하고 난 다음에 다음날 아침 자녀들을 데려다가 혹시나 이들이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없을까 하면서 뭘 합니까? 같이 번제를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욥이 항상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향하여서 잘못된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되지 않을까? 욥이 놓치고 싶지 않았던 그 하나가 바로 하나님 그 자체였던 거예요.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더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이걸 걱정하는 거예요. 이게 투사되어진 거예요. 자신의 삶이 자식들의 모습을 통해서 투사되어진 거예요. 투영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들이 혹시나 잘못해서 뭔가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을까 해서 번제 드리는 모습, 그 모습을 통해서 나 역시도 하나님께 혹시 잘못한 것이 없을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이 없을까? 항상 조심하고 주의하고 그 하나님만은 지키고 살고 싶었던 욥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욥기 3장 이후에서 하나님과의 단절 속에서 헤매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절대적인 공고함, 영적인 아노미 상태에서 욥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아, 그래도 믿음은 지켜야지. 하나님 입장에서 전통적인 신앙 관점에서 우리 욥기를 읽을 수가 있어요. 3장에서 37장까지. 아, 그래도 믿음을 지켜야지. 그러면 되나 사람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욥을 파악하고요. 욥을 비평할 수가 있어요. 근데 3장에서 37장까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읽으시지 마시고 여러분이 욥이 됐다라고 생각하고 욥처럼 읽어봐야 돼요. 욥처럼. 내가 욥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욥이라면 나는 어땠을까? 생각만 해도 얼마나 끔찍합니까? 얼마나 끔찍해요. 예전에요. 저희 옆집에 살던 우리 하진이 친구, 저에게도 굉장히 찔리는 아픔처럼 계속 계속 나타나요. 동갑이었고 같은 유치원 다녔고, 교통사고로 어느 날 벌써 꽤 됐어요. 제가 장례식장 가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하진이는 놀라가지고 울지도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물며 일거에 자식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말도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이 믿고 따르는 신으로부터 저주를 받는 것 같은 상황 가운데 놓여진 욥의 상태, 얼마나 처절합니까? 여러분들이 욥이 되어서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욥기를 읽어야 되는 거예요. 욥의 입장에서 욥의 상황 속에서 그렇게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욥의 언어, 욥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이 그 속에서 은혜를 받아야 돼요. 다른 어떠한 구체적인 메시지가 아닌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붙드십니다. 그것은 맨 마지막 가서고요. 우리의 삶은 과정이지 않습니까? 프로세스잖아요. 진행형이잖아요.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때로는 작은 일들이, 때로는 정말 우리가 감당하기 버거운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욥기를 읽으시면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가? 하나님을 믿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욥이 고백한 것처럼 주신 이도 하나님이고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 복도 내리실 수도 있고요. 우리에게 시험하셔서 아픈 것도 내리실 수 있는 게 하나님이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왜 의지하고 믿고 사랑합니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가 돌아갈 분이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셔요. 비록 테스트도 하시지만 궁극적으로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와 같은 마음과 생각을 가지시고 욥기를 읽으시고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믿음으로 훈련하시고 더 풍족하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욥의 고통과 처절한 아픔 속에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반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과 사랑의 고백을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믿음의 신실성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또한 우리로 누리며 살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필요하고 하나님에 대한 긍휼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의 손길로 주의 울타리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